북한교회 재건과 회복을 위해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원산은 함경남도 남부의 영흥만에 위치하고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개항한 이름난 항구도시여서 외국의 문물이 활발하게 들어왔고 외국인도 많이 살았습니다. 원산은 기독교가 일찍 들어왔고 교회의 활동이 아주 왕성했습니다. 그래서 원산은 광복 제일의 기독교 도시라고 불렀습니다. 북한은 천구백사십육 년에 원산을 함경남도에서 강원도로 편입시키고 강원도의 도청 소재지로 삼았습니다. 원산은 북한 최대 관광권인 금강산권에 인접해 있어 국제적 관광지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함경남도 원산지방에 있던 교회들의 재건과 회복을 위해 기도합니다. 배치감리교회 원산지방, 금강감리교회 원산지방, 성진감리교회 원산지방, 안변감리교회 원산지방, 장전감리교회 원산지방, 청진감리교회 원산지방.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북한에 있던 삼천여 교회의 재건과 회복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배치감리교회, 금강감리교회, 성진감리교회, 안변감리교회, 장전감리교회, 청진감리교회를 재건시켜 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활동이 왕성하였던 북한이 현재는 어둠 가운데 있지만 빛 되신 주님께서 임하셔서 어둠을 몰아내시고 황폐하고 무너졌던 북한을 회복시켜 주세요. 북한 땅에 다시 복음의 전파가 왕성해지도록 성도들이 소망을 잃지 않고 계속 기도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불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